이번에는 리눅스에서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눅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 경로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절대 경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리눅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슬래시라는 주소를 시작으로 모든 파일과 디렉토리가 hierarchical하게 그 포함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루트 폴더로 들어가면은 이제 그 루트 폴더에 포함되어 있는 폴더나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홈 폴더는 여기에 이제 홈에 들어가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유저 이름을 입력하면은 이 터미널을 실행했을 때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기본 폴더 위치가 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 root path를 시작으로 모든 그 경로를 다 지정을 하는 것이 절대 경로이고요. 상대 경로는 뭐냐면은 이제 그 심볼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제 이 점이라는 것은 현재 폴더이고요. 그리고 cd 점점은 이제 이전 폴더를 의미하게 됩니다. 그래서 현재 폴더가 여기였는데 이전 폴더로 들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요 홈 폴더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현재 위치가 홈 폴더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현재 폴더를 기준으로 이제 상대 경로를 지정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폴더를 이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뭐 이걸로 파일을 지정할 수도 있고요. 절대 경로나 상대 경로를 사용해서. 근데 여러분들이 환경 변수를 설정할 때 상대 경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절대 경로를 사용하는 것이 좀 안전합니다. 이제 그 설정 파일을 뭐 옮기다 보면은 이제 그 파일을 기준으로 상대 경로가 지정이 되다 보니까 이게 configuration이 꼬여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절대 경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 심볼이 있는데 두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물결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홈 폴더로 가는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디에 있든 cd 물결 표시를 하면은 다시 홈 폴더로 돌아오게 됩니다.
그래서 뭐 홈 폴더를 기준으로 뭐 어디든 원하는 위치를 갈 수가 있겠죠. 상대 경로를 지정해서. 그리고 두 번째로 알려드릴 많이 사용되는 심볼은 뭐냐면은 cd-입니다. Cd 이 마이너스는 뭐냐면은 내가 이 폴더로 들어와 오기 직전에 경로로 돌아가는 겁니다. Cd 마이너스를 하면은 이제 public에 있다가 원래 이전에 있던 폴더인 이 홈 엔비디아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cd 마이너스가 생각보다 자주 사용되게 될 겁니다. 폴더 이동이 이제 command를 사용해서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command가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